안녕, The Twin King 칠십칠 채널의 쌍왕이 동네 농수산물마트 사장 김장철이야. 배추와 무, 생굴과 까나리 세트 사면 쪽파와 파프리카가 서비스. 잠시 후 떨이 오 분 마감 세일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늘은 위너록 마흔한 번째 시간으로 미국의 소설가이며 종군 기자였고 노인과 바다와 무기여 잘 있거라, 그리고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의 저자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으며 미국 문학사에서 이십 세기 미국 최고의 작가로 꼽혔고 Lost Generation의 등장 이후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 발발 이후 세계 문학의 주도권을 유럽에서 미국으로 가져오게 만든 장본인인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이야기로 압박과 극복을 강조한 한 문장을 쓰기 위해 산을 오르듯 싸운다라고 평소 언급했으며 용기는 압박 속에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모든 사람을 부순다. 그러나 많은 사람은 그 부서진 자리에서 강해진다라는 명언을 남긴 것으로 유명하거든. 에이아이 삼 대 강국 간다. 현실의 압박을 대한 극복이 진정한 용기다. 우문의 현답이라. 역지사지면 공존공생이라. Take it easy.
길을 열어 영원히 울려 퍼지네.
Good job. 콜입니다요. 고고싱.
세상 모두 부서져도 깨진 그곳 강해져가. 용기란 압박 속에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 것. 밝은 멜로디에 실어 우린 다시 일어서.